네, 수고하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네네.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수페타시스
이수페타시스고요. 매수가랑 비중이요?
31,350원에 10%입니다.
31,350원이요.
네. 며칠 전에 샀어요.
최악이네요, 이거는.
네.
이런 식으로 사시게 되면은 돈을 벌기가 매우 힘들어요. 늘 이야기하지만은 이런 고점 라인대, 그러니까 고가 라인대에서 다시 올라가고 있는 이런 자리에서는요, 뭐 운이 좋으면 여기 위쪽 뚫고 올라가는 그런 경우들도 생기긴 합니다. 근데 여기서는요, 저렇게 뚫고 올라갈지 안 뚫고 올라갈지를 상담을 통해서 막 대응 전략을 짜고 뭐 며칠 전에 샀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이런 식으로 하실 정도의 실력이면 안 하는 게 맞는 자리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세요?
네, 잘 듣고 있습니다.
이거는 올라간다 안 간다를 지금 여기서 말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회사가 지금 보면 100억대 영업이익에서 600억대, 1000억대까지 엄청 많이 증가했잖아요. 영업이익을 봤을 때, 그죠? 돈을 많이 벌기 시작을 했단 말이에요.
네.
더군다나 돈을 많이 버는 데다가 얘가 지금 반도체 산업이라든지 그 AI 반도체 이런 쪽으로도 엮여 있다 보니까 앞으로 반도체가 많이 필요하겠는 거라고도 보고는 있는데 이 회사의 주가를 보면요. 2018년에 비해서 지금 주가가 어디 있는가 하면요. 2018년에 주가가 저기 1,000원대에 있었습니다. 1,000원대. 그러니까 3,000원대 있었어요.
네.
근데 주가가 4만 원, 3,000원까지 올라갔다는 말은 영업이익이 증가한 것만큼 주가가 올라갔고 그 이상도 올라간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미 이게 더 좋아질 거다라고 우리가 예상하지를 못한다면은 그런 예상을 하고 그 정도의 어떤 확신이 없다면은 사실은 이거는 지금 너무 고가 라인에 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 고가 라인에서 와 있을 때 우리가 기업의 가치를 제대로 평가할 수 있는가 하면 그건 아니에요.
네.
그냥 시세 변동에 따라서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거죠. 결국 기업의 가치, 기업의 재무제표, 기업의 전망, 업황 이런 거 아무것도 짜기도 쓸모없어요. 뭐만 볼 줄 알아야 되냐면은 차트를 볼 줄 알아야 되고 호가를 볼 줄 알아야 되고 시세 변동에 따라 가지고 내가 비중 조절하면서 손절도 잘해야 될 거고 수익이 났을 때 수익을 잘 챙겨낼 수 있는 그런 자세, 그런 기본 소양이 갖춰져 있냐가 중요합니다. 그런 소양이 시청자님한테 있습니까? 없습니까?
<laughs>
없으면 빨리 팔아야 돼요. 이건 냉정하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어요.
네.
그러니까 이런 고가 라인에 들어가서 매매하는 것은 시청자님 같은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전문 매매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전문 단타꾼이라든지 또는 기관 투자자라든지 외국인이라든지 또는 내가 단타에 조금 재능이 있어서 단타를 좀 많이 해봤다, 경험이 있다 하는 사람들이 하는 것이 시청자님처럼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뭐 이수페타시스가 좋다고 하니까 사볼까 이렇게 사셔가지고는요 진짜 운 하나에 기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지금 제가 팔아라고 했는데 이 종목이 갑자기 슈팅 나오면은 에이 문현진 팔아라 했는데 올라갔다 나쁜 나쁜 놈 이렇게 하는 거고, 얘가 이렇게 팔았는데 내려가면 아이고 살았네 하는 거고, 주가가 올라가면 운이 좋았네, 주가가 내려가면 운이 나빴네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상태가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런 자세와 그런 실력으로는 이런 자리에 들어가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3만 원, 3만 원 29,500원 무너진 거 손절하라라는 의견을 드릴 거고요. 여기서 반등 나가면은 35,000원대가 짧게 정리하고 나가시는데 이런 종목 매매 안 하시는 게 좋고 다음번에 이런 종목을 만약에 매매하실 것 같으면 상담을 하지 마세요. 상담을 안 할 정도의 실력이 돼야 돼요.
아유, 그렇게 말씀하시면 섭섭하지요.
네, 섭섭하게끔 제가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게 섭섭한 실력을 갖고 계십니다.
저도 일부러 좀, 네, 예, 잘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그러면 스스로가 잘 느껴보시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